네, 안녕하세요, 앵뱅입니다. 자, 오늘 고삼제 나왔고 고수온기에 어떻게 진행을 해볼지 한번 필드에 나와봤고, 자, 시작은 프리리그, 스파툴라 프리리그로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바로 가자.
형 저거 뭐예요 저거? 저 왼쪽에 봐봐요. 저거 잠수했다 들어갔다는 거예요.
어,
태양광. 썰 누워있는 거 아니에요 저거?
스타는 아닌 것 같은데? 저 하얀 거 뭐 떠, 떠다니는 거 말하는 거 아니야?
네 맞아요. 그 들어갔다.
맞는데 뭐 생명체야. 움직여.
그죠? 어, 움직이죠?
어. 아, 이 고수온기 또 그거 하고 있어? 잡았어? <laughs> 오, 사이즈 된다, 사이즈 된다. 런커는 안 돼. 야, 어떻게 그거 하니까 바로 나오냐?
형 필살기 등극입니다. 두 번 쳤어요, 두 번.
오, 사...
가만.
아까 나도 이거 해야겠다. 오, 사이즈 괜찮다.
아, 형님 시작이 좋습니다.
항상 시작은 너가 먼저 잡는 것 같아.
형 오늘도 리액션 바이트인가 봐요.
<laughs> 너 거의, 거의 중층에서 떠오게 한 거 아니냐?
거의 형 바닥, 바닥 딱 찍고 좀 세게 쳤어요 이렇게. 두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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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잉. 약간 여유줄만 그냥 여유줄을 쳤어요. 여유줄 그냥 퉁. 많이 별로 안 감고 그냥 여유줄로만. <laughs> 혹시나 뭐 해방감. 뭐 이렇게 이럴 거면 세게 쳤어요. 여유줄. 갑자기 툭 멈춰요. 내가 땡겼는데 안 와. 그리고 가만히 냅둬보면 가더라고.
아니, 프리릭을 누가 이렇게 하냐고.
근데 이걸로 벌써 고기 나오고 있어, 안 아, 계속 할걸. 한 얼마 됐을까요? 사십오?
계측해보지.
사십오?
근데 이거는 몇 번 하면 팔 아파서 못 쳐. 벌써 팔 아파했어. 세 번 맞다.
또 잡았어? 와, 그것도 사이즈 괜찮다. 배스가 이쪽에 있나봐.
이거 너무 큰가? 안 되나? <laughs> 낚시 이제 이것만 하겠는데 저?
카이젤, 카이젤 써봐야겠다.
아, 이 새끼야 가라.
근데 거의, 근데 그 정도면 거의 중충인데. 중충 이상인데.
몰라, 그냥 이지랄하고 오는 거 그냥. <laughs>
그러니까. 오케이, 더블 킬.
Nice 더블 킬. 형,
어, 나이스.
형도 친 거예요?
아, 난 그냥 바닥 끌었어.
오케이, 오늘도 날이다.
아, 스파툴라 프리리그로 하나 나왔습니다. Nice.
나이스. 마무리.
프리리그로 이제 바닥 긁었더니 바로 나와주네요. 스파툴라 오 인치. 아, 나도 십사 그램 던지고 멀리 쳐버릴까? 왔구나. 어우, 작다. 웜 찢어져 임마.
장래 여기 있는 애들.
그래도 프리리그 스파툴라.
어, 지금 프리리그로 해서 그런지 나 이런 걸로 하잖아요. 또 못했어. 팔이 너무 아파 근데.
너 아니면 거, 너 스피닝 없어?
네?
스피닝.
스피닝 있어요.
스피닝으로 미드 쳐 그냥.
이 라인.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나이스. 나와 이 새끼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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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고기 들어왔다. 고기 들어왔다 이제. 그리고 방금 바이트. 바이트.
처음부터 하면은 바닥으로 천천히 내려가니까 바닥층이 다
나 오늘 고기 잡은 지 이 정도 나 다섯 마리다. 나이스. 오, 사이즈 좋다. 오, 트리플 히트인데?
이번에
사진 한번 찍어야 되겠다. 안 되겠다.
카이젤로 꿀거.
아우. 야, 어제 그 바이브로 어, 어, 기필했어. 어제 그, 그 바이브 그거 treble로 뒤에 거 떨어졌어.
네.
고기, 고기 잡다가. 어, 한, 한 네 마리 걸리니까는 가더라. 처음에는 고기 하나 떨어졌는데 나중에 뒤에 보니까 어쩐지 고기가 물면 후킹이 안 돼.
응.
Nice!
와우.
후킹이 안 되는 거야, 계속.
네.
걸었다 빠지고 걸었다 빠지고. 근데 알고 지금 보니까 뒤에 훅이 없더라.
네.
앞에 거 맞게?
아, 그래요?
어.
바이브 많이 잡으면 떨어져요. 깨져서 그래요. 그거 부딪혀서.
아니, 사이즈 진짜 다 고만고만해. 이것 뚫리면 안성에서 서울까지 이십 분인가?
자, 이번에 스파툴라로 미드 재배해서 한 마리 나왔습니다.
Ain't no motherfucker in this world could do it like me. Open up your eyes and insert a little rising. You don't have to love me, you don't have to like me. Got enough love in myself, in my psyche. You should have the same in your brain nightly. If you wanna taste, bitch, you can fucking try me. If you wanna hate, bitch, you know where to find me. And if you go and hate this, you can fucking bite me. I be cruising in my lane fast, call it high speed. I've been working hard, yeah, I've been working nightly. If you think you'll win, ha, not fucking likely.